안녕하세요. 인쇄통TV 김민주입니다. 얼마 전에 거래처에서 초대장을 하나 만들어 달라고 하는데 색깔이 한 세네 가지가 조합이 되었는데 그중 한 색깔이 너무 튀는 보라색이었던 거예요. 그래가지고 파일이 온 거를 저희가 인쇄용으로 변환을 해가지고 보내드렸더니 색감이 너무 탁하게 죽어서 나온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. 오늘은 그래서 별색으로 쓸 수밖에 없는 색깔이 있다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이런 문제가 생기는 가장 큰 원인은 RGB랑 CMYK예요. 뭐 이런 거는 유튜브 찾아봐도 많이 있지만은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RGB랑 CMYK랑 비교를 했을 때 색을 표현을 할 수 있는 범위가 RGB가 훨씬 커요. RGB가 이만큼 있으면은 우리 CMYK로 찍을 수 있는 거는 한 요만큼? 그 범위가 워낙 좁아요. 그러니까는 RGB에서 고른 색상이 이쁜 색인데 CMYK로는 표현이 안 되는 색깔을 디자이너들은 골라온다는 거죠. 물론 RGB로 봤을 때 CMYK로 표현이 가능한 색은 그 색깔이 변환이 되어도 그렇게 크게 문제가 생기진 않아요. 진짜 별난 색깔들 한두 개씩 찍어 오면은 항상 그게 문제가 되는 거라. 뭐 원인은 그렇고 그거에 대한 해결 방안이 뭐느냐, 우리 인쇄 쪽에서는 형광잉크라는 게 있어요. 진짜 CMYK가 혼합이 돼가지고 나올 수 없는 색상을 색깔을 어느 정도 조합을 하고 거기에 형광잉크를 넣어가지고 엄청 환하게 찍는 거예요. 그러면 진짜 CMYK로는 표현이 안 되는 색깔도 그렇게 나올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이거 별색을 제조를 하기가 인쇄 기장님들도 꺼려해요. 쉬운 인쇄물 그냥 기계 팽팽 돌리는 게 낫지, 별색 하나 맞추자고 잉크를 여러 개를 섞어가지고 개서 색깔이 맞나 찍어보고 또 아니다 싶으면 뭐 또 좀 섞어가지고 넣고 그거 하는 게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. 그런데다가 고객한테 금액을 청구를 할 때에는 이 별색은 하나당 2도 값을 받아요. 별색이 두 개만 들어가도 인쇄비를 기본 인쇄의 두 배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는 우리도 딱 중간에서 타협을 하는 거죠. 진짜 원하는 색 하나만 골라와서 그 부분을 별색 처리를 지정을 하고 그 색깔만 별색을 따로 넣은 채로 인쇄를 하자. 근데 이게 진짜 색상이라는 게 잉크가 말랐을 때랑 안 말랐을 때랑도 조금 다르고 그 위에 코팅을 했을 때랑 안 했을 때랑도 다르고 그거 하나만 보고도 이게 맞나 안 맞나 감이 잘 없거든요. 이제 최종 인쇄물이 만족스럽지 못할 때에는 돈은 돈대로 더 받아 먹으면서 인쇄물이 엉망으로 나왔네 이런 소리가 나올 수 있는 거고, 그래가지고 웬만해서는 패키지 이쪽 말고는 저희도 별색은 잘 안 쓰는데 그런 특이한 색깔을 꼭 원하는 고객들이 있으니까는 이 별색을 쓸 수밖에 없는 거죠. 근데 별색으로 찍어 놓으면은 진짜 눈에 확 띄어가지고 이쁘긴 해요. 다만 그렇게 하면은 그 일을 진행을 하고 있는 내 입장만 좀 초조할 뿐이죠 뭐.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